안녕하세요 여러분. 아침밥 왔습니다. 제가 이제 우리 아이 대학에 입학을 하고 참 많은 축하를 받았는데요. 근데 그때 축하를 해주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우리 가정의 믿음과 충성의 열매라고 얘기해 주시더라고요. 그 말이 너무나 감격스러웠습니다. 이게 그냥 단순히 애가 대학을 붙고 안 붙고의 문제가 아니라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고 하나님께서 주의 백성들을 어떻게 보호하시고 열매 맺어 가시는지를 보여주는 사건인 것 같아서 그런 말씀을 해주실 때마다 제게는 너무 힘이 되고 또 소망이 생겼습니다. 10년 전 믿음으로 샀던 아나돗의 밭이 아름다운 여호와의 동산이 된 것을 보는 것이 정말 꿈과 같습니다. 또 믿음으로 10년 앞을 위한 믿음의 밭을 사게 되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지금 현재의 충실함과 신실함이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서 강조해 주시는데요. 한번 들어가서 볼게요. 1절 유다의 요시야 왕의 아들 여호야김 때에 여호와께서로부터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시되. 네, 시기가 나와 있죠. 여호야김 때, 또 시드기야 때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너는 레갑 사람들의 집에 가서 그들에게 말하고 그들을 여호와의 집 안방으로 데려다가 포도주를 마시게 하라 하시니라. 여기서 레갑 사람들이 나오는데요. 그 사람들에 대한 설명은 뒤에 나옵니다. 한번 볼게요. 이는 내가 하바시냐의 손자요 예레미야의 아들인 야아사냐의 그의 형제와 그의 모든 아들과 모든 레갑 사람들을 데리고 여호와의 집에 이르러 익다리아의 아들 하나님의 사람 하난의 아들들의 방에 들였는데 그 방은 고관들의 방 곁이요 문을 살피는 살룸의 아들 마아세야의 방 위더라. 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말씀을 주셔서 레갑 사람들을 초청해서 그들에게 포도주를 대접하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예레미야가 여호와의 성전에 그 레갑 사람들의 그 모든 사람들을 불러 모은 건 거죠. 자, 5절. 내가 레갑 사람들의 후손들 앞에 포도주가 가득한 종지와 술잔을 놓고 마시라 권하매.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명령대로 레갑 사람들에게 포도주를 권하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6절에 그들의 대답입니다. 그들이 이르되 우리는 포도주를 마시지 아니하겠노라. 레갑의 아들 우리 선조 요나답이 우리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와 너희 자손은 영원히 포도주를 마시지 말며 너희가 집도 짓지 말며 파종도 하지 말며 포도원을 소유하지도 말고 너희는 평생 동안 장막에 살아라. 그리하면 너희가 머물러 사는 땅에서 너희 생명이 길리라 하였으므로.
예, 레갑 사람들이 하는 말이 포도주를 마시지 않겠다는 건 거죠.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데 그의 손조 요나답이 그들에게 후손 대대로 포도주를 마시지 말라고 명령했기 때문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집을 짓지도 말고 파종하지도 말고 포도원을 소유하지도 말고 평생 동안 장막에 거하면서 살라는 명령을 내렸습니다. 그렇게 되면 니네의 인생이 길 거다, 축복을 받을 거다, 이런 명령을 한 거죠. 요나답이 왜 이런 얘기를 했는지 정확한 근거는 없습니다. 아마도 인생을 살아보면서 돈과 권력의 무상함을 느끼고 그들에게 어떤 무소유 그런 것들을 얘기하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아라는 명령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에 후손들이 그의 말을 신실하게 지키고 있는 건 거죠. 8절. 우리가 레갑의 아들 우리 선조 요나답이 우리에게 명령한 모든 말을 순종하여 우리와 우리의 아내와 자녀가 평생 동안 포도주를 마시지 아니하며 살 집도 짓지 아니하며 포도원이나 밭이나 종자도 가지지 아니하고 장막에 살면서 우리 선조 요나답이 우리에게 명령한 대로 다 지켜 행하였노라. 그러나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이 땅에 올라왔을 때 우리가 말하기를 갈대아인의 군대와 수리아인의 군대를 피하여 예루살렘으로 가자 하고 우리가 예루살렘에 살았노라. 네, 레갑 자손들이 얘기를 하면서 그 선조들이 명령한 것을 자기네들은 신실하게 지금까지 지키고 있고 지금 예루살렘에 거하는 것은 바벨론의 침략으로 인해서 잠시 있는 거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건 거죠. 우리가 앞장에서 봤던 이스라엘 백성하고 완전한 대조를 이루잖아요. 하나님은 레갑 사람들을 통해서 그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건 거예요. 한번 비교하는 얘기를 들어볼게요. 12절. 그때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는 가서 유다 사람들과 예루살렘 주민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내 말을 들으며 교훈을 받지 아니하겠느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지금 온 백성에게 이 이야기를 전하고 거기서 교훈을 받게 하라는 거죠. 자, 14절. 레갑의 아들 요나답이 그의 자손에게 포도주를 마시지 말라 한 그 명령은 실행되도다. 그들은 그 선조의 명령을 순종하여 오늘까지 마시지 아니하거늘 내가 너희에게 말하고 끊임없이 말하여도 너희는 내게 순종하지 아니하도다. 네, 하나님께서 완전히 비교하시는 건 거잖아요. 레갑 자손들은 그들의 선조, 그 선조가 사람이잖아요. 그 선조의 말도 이렇게 신실하게 지키고 있는데 너희는 도대체 뭐냐는 건 거예요. 너희는 하나님의 말씀인데, 창조주 하나님의 말씀인데 한 번 얘기한 것도 아니고 끊임없이 수도 없이 얘기했는데 듣지 않는다는 겁니다.
15절 내가 내 종 모든 선지자를 너희에게 보내고 끊임없이 보내며 이르기를 너희는 이제 각기 악한 길에서 돌이켜 행위를 고치고 다른 신을 따라 그를 섬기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는 내가 너희와 너희 선조에게 준 이 땅에 살리라 하여도 너희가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여 내게 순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하나님께서 수많은 선지자들을 끊임없이 보내며, 네, 계속 강조하죠. 한 번 얘기한 게 아니라 계속해서 끊임없이 얘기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악한 길에서 돌이키고 다른 신을 섬기지 아니하면 그들은 평안하고 하나님 안에서 충만하게 살 것이다. 복의 길을 갈 수 있는 방법을 아무리 얘기해도 그들은 듣지 않았다는 겁니다. 16절 레갑의 아들 요나답의 자손은 그의 선조가 그들에게 명령한 그 명령을 지켜 행하나 이 백성은 내게 순종하지 아니하도다. 하나님의 마음이죠. 하나님이 왜 레갑 사람들에게 포도주를 한번 먹여봐라 이렇게 얘기하신 그 의도가 여기에 나타나 있습니다. 그들은 어떤 상황에서도 선조의 말을 지켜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는다. 완전한 대조를 보여주면서 니네가 좀 신실해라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17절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주민에게 내가 그들에게 대하여 선포한 모든 재앙을 내리리니 이는 내가 그들에게 말하여도 듣지 아니하며 불러도 대답하지 아니함이라 하셨다 하라. 하나님께서 아무리 부르고 아무리 사람을 보내고 때로는 매를 때리고 그래도 그들은 돌이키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돌이킬 수 있게 이제 큰 재앙, 바벨론의 포로가 되게끔 하겠다는 얘기를 하십니다. 18절 예레미야가 레갑의 사람 가문에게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너희 선조 요나답의 명령을 순종하여 그의 모든 규율을 지키며 그가 너희에게 명령한 것을 행하였도다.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레갑의 아들 요나답에게서 내 앞에 설 사람이 영원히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하나님께서 그 신실하고 충성스러운 레갑 자손들에게 하나님 앞에서 영원히 끊어지지 않을 것이라는 그들의 가문이 영원할 것이라는 약속을 해주십니다. 엄청난 건 거죠. 성경의 뒤쪽에 언제 또 이 레갑 사람들이 나오나 찾아봤더니 느헤미야 시대 그 족보에 나와 있더라고요. 그들은 그때도 신실하게 하나님을 섬기고 있었습니다. 느헤미야는 포로 잡혀갔다가 3차로 성벽 재건의 사명을 가지고 돌아온 사람이잖아요. 근데 그때 돌아온 사람들이 명단을 적었는데 거기에 레갑 사람이 있는 건 거예요.
바벨론이라는 세이프티 존에서 이제 mission zone, 폐허가 된 자기 조국으로 돌아와서 재건 활동에 참여한 건 거죠. 약 150년 뒤의 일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신실하게 응답하였음을 보여준 건 거죠. 여러분, 그 레갑 자손들의 축복은 뭐에 근거합니까? 현재의 신실함에 근거합니다. 그러면 지금 이 순간이 우리에게 얼마나 중요한지, 우리의 미래를 결정하는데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성경에는 한 사람으로 인해서 그 가문의 아름다운 열매가 맺히고 그 가문이 대를 이어 하나님을 영광해 내는 것을 자주 볼 수 있습니다. 또 작은 신실함이 시간이 지나면 무성한 숲이 됨도 봅니다. 결국 지금 현재의 우리의 신실함이 우리의 밝은 미래인 것입니다. 우리의 밝은 미래인 것입니다. 대를 이은 우리 자녀들의 미래인 것입니다. 그렇게 생각하니 이 순간이 얼마나 귀한지, 또 하나님 앞에 엎드림이 얼마나 소중한지 새롭게 깨닫게 됩니다.